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? 모두들 많이 잔치국수를 먹겠네요. 어, 기분 좋은 하루, 또 기분 좋은 주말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또 총기가 들어온 게 별로 없어 가지고 또 이제 또 쌈박한 칼이 하나 있어서 또 여러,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 요거는 예전에 많이 소개했던 칼 회사의 제품이에요. 근데 그 육십 대 초반의 할매, 할매가 많은, 많은 칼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찾아가기 전에 또 여러분께 소개할 거거든요. 어, 요거는 보면은 그 Bark River 지난번에 많이 소개했었죠, 그죠? 이렇게 칼집도 되게 두껍고요. 완전 통가죽으로 만들어 가지고 또 이게 또 상당히 부드러워요. 일반 칼, 칼집은 보면 좀, 좀 그 뭐야, 딱딱한 편이 있는데 이, 얘는 좀 고무가 사, 아니, 아니, 그 가죽이 상당히 부드러워요. 자, 요게 제목이 Bark River고요. 그 다음에 씨피엠 쓰리브이라는 그 강철을 사용한 것 같아요. 상당히 뭐 두, 단단한 칼이겠죠. 단단한 쇠. 오케이, 요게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 십 점 이오 인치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 좀 더 돼요. 그러니까 이십육 센티미터. 그리고 칼날의 길이는 오 점 삼 인치. 그러니까 십삼 점 오 센티미터요. 그 다음에 칼의 두께가 이거 보세요. 상당히 두껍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어, 사 점 칠 센티미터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사 점 칠 밀리미터. 잠깐만. 사, 어, 맞아요. 사 점 칠 밀리미터. 그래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, 어, 영어로는 그 뭐야, 그 안에는 인치로는 점 일팔칠 인치고요. 사 점 칠 밀리미터. 예, 상당히 두꺼워요. 그 다음에 무게가 팔 점 이 온스, 그러니까 이백삼십이 점 오 그램. 그러니까 이게 사냥칼 같기도 해요. 상당히 그립감도 너무 좋고, 그런데 이제 대신에 이게 좀 청소하고 이런 거면 되지, 이렇게 막 쑤시고 이런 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미끄러지면 또 손을 벨 수 있으니까. 그런 그 단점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상당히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비싸요. 이게 얼마냐면 한 이백구십오 달러, tax 포함하면은 아마 한 삼백, 한, 한 십오 달러, 이십 달러 가까이 되는 물건이에요. 삼백이십 달러. 그러니까 한 사십오만 원, 한국 돈으로 아마 지금, 지금 원화 환율이 내려갔다 그럽니까? 올라갔다 그러나요? 그러니까 사십 한 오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요 칼 하나에. 근데 이제 여기서 보통 칼이 보통 여기 한 오십 달러 미만이거든요. 그런 경우 이제 싼 경우가 많고 좀 괜찮다 싶으면은 벅 나이프라든지 이런 건 아마 한, 한 칠십 달러에서 팔십 달러 정도 줘야 좀 괜찮은 칼을 사용하거든요. 그러니까 얘는 거진 이제 삼백 달러가 되는 거니까 얘는 좀 상당히 좋은 칼이 들어가는 거예요. 이것도 아마 칼날이 아마 좋은지 한번 보자고요. 아마 좋을 것 같은데 보세요. 그러니까 비싼 칼은 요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비싼 칼 종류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날카로워요.
이런 경우 많이 없거든요. 여기 이제 저렴한 칼은, 그러니까 한 백 달러 미만 칼은 이렇게 칼날이 이렇게, 이렇게 날카롭지 않습니다. 요게 좀 장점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비싼 게 비싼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 아마 칼날도 잘 무디, 무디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캐리하기 참 좋게 되어 있고, 그러니까 비싼 것만큼 그 값어치가 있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오늘 또 저도 이건 처음으로 소개하는 물건이고요. Bark River CPM 쓰리 V Fixed Handle Hunting Knife가 있어, 헌팅 사냥, 사냥용 칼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